디자인이 약간 오페라 유령 같지 않아? 메인 컬러가 바이올렛이잖아요. 프리저? 보라해? 이미 인터넷에는 호박고구마. 핫한 최신 제품은 가전주부와 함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곧 이제 발표가 되는데요. 드디어가 아닌 게 원래는 보통 이월에 나왔었잖아요. 이번엔 한 달 먼저 일월에 발표가 됩니다. 아이폰 십이가 너무 잘 팔려가지고 약간 쫄린 게 아닌가. 유출이 지금 다 나와 있어가지고 이미 이 렌더링 사진 보면은 어 이거 이미 출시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곧 출시가 된다는 거, 아직 안 됐다는 거. 언팩도 저랑 같이 보실 거죠? 광고 없는 언팩 행사 중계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에스 이십일이랑 울트라 살 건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리뷰만 살짝 하고 그거 드릴 건데 불시에 돈줄 내줄 거니까. 이번 에스 이십일 라인업, 어, 뭐 예전과 비슷합니다. 세 가지 라인업으로 나오는데요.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에스 이십일이랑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스펙이 거의 동일하고 사이즈만 좀 다른 약간 보급기 느낌이 나는 그런 라인업이고, 그리고 울트라는 이게 진짜 프리미엄이구나, 이게 진짜 플래그십이구나 라는 성능으로 좀 분리가 되어서 나올 거예요. 먼저 에스 이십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 보라색, 핑크색 요런 렌더링들 사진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요게 바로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의 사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는 사실상 스펙이 동일하고 사이즈만 육 점 이 인치, 육 점 칠 인치로 다르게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엣지가 없습니다. 플랫하고요. 둘 다 해상도, 무게, 램 등 사양이 에스 이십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씩 너프돼서 출시될 것 같아요. 에스 이십일과 에스 이십일 플러스 요 두 개에 따라서 고를 수 있는 컬러도 조금 다르게 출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면 예전에는 큐에이치디 플러스였는데 이번에는 풀에이치디 플러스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밝기는 천삼백 니트예요. 아이폰이 얼마다? 최고 천이백 니트잖아요. 어쨌든 삼성은 애플을 숫자로 이겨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것도 아이폰에 비해서 좋은 점이네요. 램은 이전과 달리 십이 기가바이트가 아니고 팔 기가바이트가 들어가고요. 에이피는 북미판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팔팔팔, 국내와 유럽은 엑시노스 이천백이 들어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스냅드래곤과 엑시노스, 왜 엑시노스가 들어가면 유저들이 싫어하느냐? 어, 스냅드래곤이 아무래도 그래픽에 있어서 조금 더 우세이기 때문에 특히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약간 엑시노스를 싫어하는 경향이 있죠. 근데 이번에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빠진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이게 사실은 아이폰에 비해서 굉장히 장점이었는데 삼성과 애플은 서로서로 닮아가면서 발전을 하는데 서로서로 닮아가면서 충전기도 빼고 이어폰도 빼고 마이크로 슬롯도 빼고, 카메라는 전면 하나, 후면 세 개가 들어갑니다. 망원, 광각, 초광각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팔 케이에 삼십 프레임까지 영상 촬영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돼요. 셀카는 사실 아이폰은 그냥 생폰으로 잘 못 찍겠어요. 삼성이 잘 나오는데 동영상은 아무래도 계속 아이폰으로 찍게 되는 것도 있어요. 손떨방을 잡는 것 때문에 화면이 좀 울컥울컥하는 게 갤럭시는 아직 좀 남아있어서 동영상에서만큼은 아직도 저는 좀 아이폰을 쓰는 편이에요. 근데 셀카는 이거 진짜 잘 나옴. 필터 안 써도 됨. 에스 이십일은 백칠십일 그램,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에스 이십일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이백이 그램, 그리고 배터리가 사천팔백 밀리암페어. 살짝 살짝 무게가 더 늘어났어요. 이번에 충전기랑 이어폰도 빠지고 스펙도 좀 에스 이십에 비해서 너프돼서 나오는데, 아니 삼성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뇌피셜이에요. 근데 이유가 있어요. 에스 이십가 역대급으로 흥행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스펙을 좀 낮추고 그 대신에 가격도 좀 낮춰서 판매량 자체를 늘리려는 전략이 아닌가 싶어요. 저나 뭐 우리 채널 보시는 우리 덕후 분들, 이런 분들이야 램이 십이 기가고 엑시노스, 스냅드래곤 이런 거 따지지만 일반 유저들은 어? 디자인 예쁘네? 사진 잘 나오네? 요 정도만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가격적 메리트가 있으면 아무래도 더 잘 팔릴 거 아니에요. 출고가를 보니까 에스 이십일이 백만 원이 안 돼요. 구십구만 구천 원, 에스 이십일 플러스가 백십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이전 모델에 비해서 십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가격을 다운시켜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 폰을 애정하는 마음으로 별명을 지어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카툭튀가 분리되어 있는 걸 보고 제가 바로 이걸 만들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페라의 유령, 가면 같은 살짝 그런 느낌 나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상상이 좀 과했나? 이 메인 컬러로 보이는 바이올렛 컬러는 벌써 인터넷에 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호구마 바이올렛! <laughs> 에스 이십가 나왔을 때 아재폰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또 태태가 또 들고 다니는 걸 보니까 또 이쁘더라고요. 누가 드느냐, 이게 상당히 <laughs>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소재가 글라스틱으로 출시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글라스틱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노트 이십부터 적용이 된 소재인데요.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이걸 헤이즈 공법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플라스틱 안같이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쓰는 이 에스 이십 에프이에도 이 글라스틱 소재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 이것도 방탄소년단이 광고에서 샀어요. 이 글라스틱이 사실상 되게 고급감은 떨어져요. 하지만 써보니까 가볍기도 하고 파손 걱정이 뭐 글래스에 비해서 덜 됩니다. 이제 특별히 케이스 없이 이렇게 써도 조금 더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소재가 실제로는 조금 고급감이 떨어질지 몰라도 사진빨이 되게 잘 받아가지고 리뷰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찍기가 또 나쁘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컬러 같은 경우가 연분홍, 연보라 이게 너무 곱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뭐 대부분 화이트나 블랙에서 선택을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실상 이번 시리즈의 기술은 이 에스 이십일 울트라에 몰빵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딱 보니까 S펜 들어갈 자리는 없는데 S펜이 지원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S펜이 포함이 되거나 별도 판매를 해서 S펜을 쓸 수 있도록 해주지 않을까. 요게 이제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것 때문에 노트 시리즈가 앞으로 안 나온다, 노트 시리즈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이제 말들도 있는데, 그냥 일 년에 한 번만 나와서 펜 있는 버전 없는 버전을 파는 게 어떠신가. 에스 이십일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램 십이 기가, 램 십육 기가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어, 분리가 되어가지고 출시된다는 말이 있어요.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 백육십만 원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이것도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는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가격이 낮춰서 출시가 되는 거예요. 스펙이 너프된 에스 이십일이나 에스 이십일 플러스만 가격을 낮춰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요것도 어쨌든 좀 가격을 낮춰준다라고 하면은 어, 좀 혜자롭다 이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육 점 팔 인치 크기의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 그리고 울트라에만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트 이십 같은 경우가 엣지 아닌 거, 엣지인 거 이렇게 두 가지가 분리돼서 나왔잖아요. 확실히 엣지가 들어간 게 좀 고급감이 더 있긴 하더라고요. 물론 소재가 글래스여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에이피는 엑시노스 이천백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에스 이십일 울트라는 무게 이백이십팔 그램, 배터리 오천 밀리암페어. 울트라 같은 경우에도 무게가 역시 늘어났는데요. 이게 S펜과 S펜 전용 케이스까지 가지고 다니면 약간 폴드 무게가 되지 않을까. 카메라가 네 개가 들어가는데 요건 또 에스 이십일이랑 이십일 플러스와의 느낌이랑은 또 완전 좀 다른 것 같아요. 후면에 카메라가 이제 네 개가 들어가는데 망원 광각? 초광각? 근데 하나가 더 들어간다. 뭐지? 라고 봤더니 망원이 하나가 더 들어가요. 아니 예전에는 달 찍으라고 오십 배 줌, 백 배 줌 이런 걸 넣어주더니 이번에는 망원을 하나 더 넣어줬어요. 어떤 활용도가 있을지 이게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바이기도 합니다. 사이즈가 육 점 팔 인치가 아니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도 이런 스펙들을 다 넣어서 출시가 되면 어땠을까 싶어요. 왜냐면 아이폰도 네 가지 라인업 중에 사실 가장 잘 팔린 건 프로 모델이잖아요. 사실상 스펙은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일 플러스와 굉장히 다르면서 사이즈는 선택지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제 언팩 행사에서 제가 말한 거랑 되게 틀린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거의 다 맞을 거라고 봅니다. 이제 곧 있을 언팩 때 관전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 S펜이 지원이 되는가? 충전기 이어폰을 뺄 때 환경 핑계를 댈 것인가, 애플처럼. 그 두 개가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의 창의적인 언팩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방탄 보라해, 공주형 보라해.